안녕하세요, 류동열입니다. 연세정성내과 투석 환우들께서 가장 흔하게 질문하는 주제에 대해 핵심 세 가지로 답변해드리는 혈액투석 하나 둘 셋. 오늘은 건체중이라는 주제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저에게 가끔 다음과 같이 말씀하시는 분이 계십니다. 처음엔 붓기가 생기더니 그게 살로 변했어요. 저 다이어트 하고 싶어요. 투석으로 삼 킬로그램 빼주세요. 그러나 절대 몸속 물이 살로 변하는 법은 없으며 아무리 살을 빼고 싶다고 하더라도 투석으로 살을 빼드릴 수는 없습니다. 하나, 우리 몸의 체중은 살 사십 퍼센트와 물 육십 퍼센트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투석 환자들은 먹고 마신 수분이 그대로 몸에 남아있게 되어 투석 직전에는 물이 체중의 육십오 퍼센트가 되거나 칠십 퍼센트에 육박하기도 합니다. 그러면 투석을 하면서 다시 육십 퍼센트로 맞추어 드려야 합니다. 그런데 이걸 수동으로 조정하다 보면 자칫 오십 퍼센트까지 너무 과다하게 물을 빼게 되는 경우도 발생하고, 어떤 경우에는 육십오 퍼센트까지밖에 빼지 않아 오히려 몸속 물이 과잉인 상태가 되기도 합니다. 건체중은 투석 후에 우리 몸속 물이 딱 육십 퍼센트로 맞추어진 몸무게를 말합니다. 환자들의 살이 가끔은 빠지기도 하고 찌기도 합니다. 그런 경우 건체중을 꼭 낮추거나 높여서 적절한 물의 양이 유지되도록 하여야 합니다. 둘, 몸속 물이 너무 과잉인 상태가 되면 다음 투석 직전까지 몸속에 물이 점점 더 불어나서 몸이 붓게 되고 심하면 폐부종이 발생하여 호흡곤란으로 응급 상황이 되기도 합니다. 셋, 몸속 물이 너무 부족한 상태까지 투석 중에 빼게 되면 투석 마칠 무렵 다리에 쥐가 나고 힘이 빠진다고 느끼다가 심하면 혈압이 떨어지고 쇼크 상태에 빠지기도 합니다. 지금까지 건체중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세요.